여자친구와 찍은 사진에 로맨틱을 듬뿍 얹어주고 뉴욕을 가고 싶다는 한 청년에게 꿈을 실현시켜주는 합성 기술, 바로 디자이너들의 필수템 어도비 포토샵. 오늘은 포토샵의 과거와 현재를 낱낱이 알아볼게. 일. 시작! 포토샵의 시작은 천구백팔십칠 년 그래픽 디자이너이자 프로그래머인 토마스 크놀과 존 크놀 형제에 의해 탄생했어. 이후 천구백구십 년 이월 마침내 어도비사와의 계약 체결로 포토샵 일 점 영이라는 이름으로 공식적으로 포토샵이 시작되었지. 이때 그래픽 프로그램들은 단순히 하얀 백지 위에 그림을 그리는 페인트 도구를 가지는 게 전부였지만 포토샵은 이 기능과 함께 이미지 편집이라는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여 주목을 받기 시작했어. 여기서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 아직 포토샵이란 정식 명칭이 붙기도 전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영화 어비스의 씨지로 처음 활용되었다는 거야. 당시 쓰리디 그래픽은 워낙 어설퍼서 합성을 사용하면 오히려 영화를 망치는 결과를 초래할 정도였대. 이때 포토샵의 베타 버전을 가지고 한 땀 한 땀씩 장인 정신으로 그려낸 결과 영화 개봉 후 소프트웨어의 판권을 어도비가 사들였고 포토샵이라는 이름으로 정식 출시를 하게 된 거지. 이. 전성기. 천구백구십 년 최초의 버전이 나올 당시만 해도 포토샵은 노가다 툴로 불렸는데 사진이나 영상을 수정하기 위해 한 프레임씩 그려나가는 방식이었기 때문이야. 게다가 처음에는 윈도우를 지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픽 디자이너들만 사용할 수 있는 전문적인 프로그램의 인식을 벗어나지 못했지. 이 점 오 버전부터 윈도우를 지원하기 시작했고 삼 점 영부터 레이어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해. 칠 점 영 버전에 이르러서는 브러쉬 엔진이 추가되면서 완성도도 우수하고 현재 버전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기능 대부분이 탑재되었다는 평이 많아. 과거 인터넷 얼짱이 유행이었던 시절 포토샵의 가치가 재조명되면서 일반인들에게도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그 당시 최신 버전이 바로 칠 점 영 버전이었거든. 최초로 한국어 정식 버전도 나온 데다가 오징어 같은 얼굴도 포샵질로 얼짱이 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인터넷 상에서 포샵이란 단어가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지. 당시 정품 프로그램의 가격은 꽤 비쌌는데 이 때문에 크랙 버전을 다운받거나 최신 버전 대신 구매한 옛날 버전을 몇 년이고 사용하는 경우가 꽤 흔했지. 이천십이 년 발매된 씨에스 육을 끝으로 소프트웨어를 단품으로 판매하는 방식을 버리고 최신 버전인 씨씨부터 매달 사용료를 내고 온라인 라이선스를 연장하는 방식으로 바뀌게 되었어. 현재 넷플릭스나 유튜브 프리미엄 같은 구독 시스템을 일찍부터 시작했던 거지. 삼. 현재, 현재 어도비사의 주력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의 구독료는 보통 월 이만 원에서 삼만 원대로 프로그램의 개수나 기능이 다양할수록 더 고액의 구독료를 지불하는 구조야. 가끔 이벤트를 할 때도 있는데 이때 결제를 해두면 조금 더 저렴하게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도 있어. 최근에 어도비는 프로그램의 에이아이 기능을 상당히 많이 도입했는데 포토샵은 이미 일 년 전부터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진 수정과 사진 생성 기능을 공개한 상태였어. 하지만 오픈 에이아이에서 영상 생성 인공지능 소라 에이아이를 공개하면서 당일에만 주가가 칠 퍼센트나 떨어지며 현재까지 주가가 이십 퍼센트나 곤두박질 친 상태야. 이러한 상황을 타개할 방법으로 최근 어도비는 한 영상을 공지했는데 바로 오픈 에이아이와 손을 잡고 주력 상품인 프리미어 프로와 소라 에이아이를 통합한다는 내용이었어. 처음에는 자사에서 영상 생성 인공지능을 개발하려고 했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자 경쟁 대신 협업을 택한 것 같아. 영상 업계에 불어온 에이아이 대전쟁에 대한 내용은 상단의 추천 영상을 시청해줘. 그럼 다음 편에서 보자고.